평화!
평화!
<laughs> 한반도 평화경제포럼 청년위원회 위원장 박아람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투픽스196 이사 강환일입니다.
네, 이사님 반갑습니다.
예.
네, 이번 강연 주제 바로 남북 경협 사업의 숨겨진 진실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해주신다고 하시는데 뭔가 그 제목만 들어도 굉장히 그 진실이 뭘까라는 기대가 되는데요. 이번 강연의 키포인트가 뭘까요?
제목이 너무 과대포장된 것 같은데 숨겨진 진실 많죠.
네.
모든 사업이 그렇듯이 사람을 만나다 보면 말할 수 없는 이런저런 일들이 있지만 남북 사업은 더 그래요. 2018년 11월에 한인 상공인들을 모시고 평양에서 그 세계 한상 기업인 대회를 했는데요. 그 당시에 대회를 추진하기까지 한 3월부터 시작해서 11월 대회가 이루어졌으니까 최소한 한 7, 8개월 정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. 북측 그 이후에도 대회 이후에도 북측을 제가 수십 차례 이상 만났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몇 가지 부분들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도 될 것 같아서 어렵게
네.
준비했습니다. 예.
네. 이사님 말씀 들으니까 굉장히 막 여러 가지 그런 진짜 북측과의 그런 여러 사업 진실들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그러면 강환일 이사님의 한반도 평화경제 포럼 평화경제 아카데미 9주차 1교시 강연은 당일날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모두 평바!
평바!